법서 선수와 박상철 선수 두 명의 대결로 좁혀지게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3경기 마이너스 70kg 웰터급 경기 원매치를 진행합니다. 대구 피어리스짐의 김규년 선수 대 원재현 평택 빅토리짐 소속입니다. 자, 먼저 들어오는 것은 무능력이라는 특이한 별명을 지니고 있는 원재현 선수. 그러나 전적은 8전에서 6승을 이길 정도로 우수합니다.
결코 전적면에서 무능력하지 않죠.
네. 심지어 인터뷰에서 무식하게 싸우겠다라는 각오를 좀 보여주셔서 상당히 좀 놀라웠었는데요. <laughs> 자, 어떤 경기를 보여줄까요? 장기라는 백스핀 킥을 한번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자, 이제 그 상대인 앵그리버드 김규년, 대구 피어리스짐 이재영 관장의 수제자 중에 한 명이죠. 전적은 그다지 좋지 않지만 타이, 슛복싱, 코리아 베스트 등 여러 단체를 경험한 베테랑 중에 한 명입니다. 이제 소문으로 듣기에는 그 최현진 선수도 그렇지만 이재영 관장님이, 이재영 총감독께서 직접 입장 음악을 골라주신다고 하는데 이재영 감독님이 또 이제 음악다방 같은 걸 운영하실 정도로 상당히 음악에 조예가 있으시다고 해요.
네, 굉장히 좀 이 선수들의 의견이 반영이 되고 있는지 조금 의심스럽긴 한데 그래도 나름 들을 만한 그런 등장음악
네. <laughs> 네.
제3경기 웰터급 매치
되겠네요.
어쨌든 굉장한 노래였습니다.
화이팅 블루코너 신장 178cm 8전 6승 2패 1KO 평택 빅토리짐 소속 웰터급 랭킹 5위 무능력 원재현.
자, 마우스피스를 질겅질겅. 랭킹 5위의 무능력자 원재현.
흔히들 이제 초능력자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제 좀 반대급부적인 무능력자라는 닉네임이에요.
파이팅 레드코너 신장 173cm
예.
근데 이제 능력이 있는 게 문제입니다.
18전 5승 1KO승 대구 피어리짐 소속 앵그리버드 김규년.
미들킥으로 사람을 잡는 앵그리버드 김규년.
앵그리버드에도 여러 가지 특성을 가진 새들이 나오는데 아마 지금 정황상으로 봐서는 흔히들
그렇습니다.
본 경기는 3분 3라운드 엘보 공격을 제외한 맥스 룰로 진행됩니다.
가장 앵그리버드 알려지는 빨간색 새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본 경기의 주심은 서호진 심판입니다.
성질이 장난 아니죠?
자, 또 하나의 good one match 카드. 두 선수의 경기가 곧 시작됩니다. 자, 시합 시작됐습니다. 자, 김규년 들어갑니다만 카운터 low kick으로 받아주는 원재현. 어우, 펀치 좋았습니다. 균형을 무너뜨리는 카운터 펀치. 아, front kick으로 조금 밀립니다. 자, 차분함을 찾아가는 원재현. 어우, 훅 좋았습니다. 스트레이트. 가드 굳건합니다. 원재현. 카프. 자, 돌려줍니다. 김규년. 자, 공간을 가르는 펀치. 자, 밀고 들어가 봅니다. 원재현. 아, 카프.
자, 지금 카프로 발목 쪽으로 한번, 그리고 다시 위로.
아유, flying knee kick 김규년.
Flying knee kick.
아, 좋았습니다. 두 방. 카운터 돌려줍니다. 아, knee kick을 들어봤습니다만은 조금 무모했나요, 김규년?
약간 하이킥 차는 궤도로 올라가다가 무릎으로 이제 middle에 꽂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네. 네. 자, 클린치, knee kick, 무에타이식 knee kick. 자, 그러나 원재현도 차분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 펀치 컨비네이션 좋았습니다만은 김규년이 돌려줍니다. 바디 좋았습니다. 조금 김규년 선수 거리가 먼가요? 약간 좀 가볍게 얹히는 듯한 느낌인데요.
네, 일단은 툭툭 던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
네. 아, 바디 좋았습니다.
중간중간 이제 body랑 그 준비해온 컨디션이 콤비네이션이 있는 것 같아요. Body, knee, 안면.
Knee kick 좋았습니다. 무섭게 돌려줍니다. 아, 그러나 김규년 선수의 high kick, low kick이 잘 드러나요. 벌써부터 빨개지는 원재현 선수의 허벅다리가 눈에 띕니다.
킥.
누르면서 카프 킥.
하이.
하이 킥 위아래로 한번 흔들어 봤고요.
네. 펀치. 자.
자, 바디 나오면서 이제 뻗어봤는데 카운터를 하나 또 허용했어요.
네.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번 1라운드.
1라운드 좀 서로 난타전을 하기는 했는데 김규년 선수가 이 상대 선수에 대한 콤비네이션 준비한 걸로 이제 로우로 조금 괴롭혀줬다라고 하면 이제 원재현 선수는 이제 원 바디 one 그리고 무릎 그 다음에 이제 펀치로 이어지는 공격으로 포스트로 좀 몰아가는 그런 전략을 보여줬는데요.
네. 네.
약간 이제 대등하게 갔습니다만은 원재현 선수 쪽에 조금 펀치나 이런 부분에 거리상에서는 약간 더 앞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조금 단단한 느낌이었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세컨 아웃 지시가 떨어지기도 전에 링의 중앙에서 경기를 기다리고 있는 원재현. 할 생각 만만입니다. 터치 글러브 라운드 2 재개합니다. 이들 프론트 킥, 펀치로 돌려줍니다. 김규년.
바디
자, 킥캐치로 돌려주려 했습니다만 좀 짧았나요? 자, 클린치, knee kick 싸움. 자, 훅 좋았는데 한번 살짝, 살짝 멀었습니다.
뛰어들어가 봤습니다만 이제 다리에 걸리면서 다시 공격을 받고 있는 김규년 선수입니다.
자, 네. 원재현의 무능력 펀치 러시. 자, knee kick, Knee kick 러시 펀치. 클린치로 일단 막아보는 김규년. 바디.
이게 아까부터 이제 포스트 쪽에서 많이 쓰고 있는 전략이거든요.
하이.
바디 이후에 무릎, 그 다음에 뭐 꽂아 놓은 상태에서 펀치, 무릎.
네. 네.
어차피 지금 그 knee kick 같은 경우도 연속 2회가 아니고 중간에 뭐 펀치 콤비네이션 섞으면 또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을 잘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두 번까지 했기 때문에 지금 또 다시 물러나는 모습.
네.
프론트 킥 밀어내고요. 이대로면 바디 치고 또 무릎 내세우면서 앞으로 밀어볼 수 있겠죠.
네.
인노 안면.
자, 이번엔 정반대로 오른손 훅이 와서 안면을 또 한번 노려보네요.
네.
바디.
자, 원재현 선수가 계속 압박을 걸면서 이제 김규년 선수가 자랑하던 펀치가 조금 약해진 듯한 느낌이 계속 듭니다. 잘 안 먹히네요.
자, 지금 포스트에서 계속 지금 힘이 좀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아, 데미지가 계속 쌓이는 것 같습니다.
복부 쪽이 아무래도 knee kick 공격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조금씩 축적이 되나 봅니다. 거기에다 이제 하이킥.
네.
다운.
스탠딩 다운 결국 선언됩니다. 김규년 잘 버텼습니다만은.
6, 7, 8.
자, 카운트에 싸우겠다는 의사를 보여주는 김규년. 자, 훅 좋았습니다만은 김규년.
Last 10초.
자, 라스트 10초.
자,
자, 일단 이 2라운드에서는 원재현 선수가 김규년 선수에게 계속적으로 그 knee kick을 앞세운 공격을 이용하면서 하이킥 그리고 이제 스탠딩 다운까지 이끌어냈기 때문에 앞서 나간 그런 라운드가 되겠네요.
<laughs> 네네. 네. 자, 원재현 선수한테 대표님이 어드바이스를 하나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지금 거리 싸움이 조금 애매하게 돼 있는 상태인데, 특히나 이제 김규년 선수는 처음부터 상대 선수 이제 목 노리고 들어가는 knee kick이나 이 앞으로 쭉 밀고 나가면서 공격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이 거리 좁히고로 들어오는 김규년을 언제 어떻게 쉽게 치고 못 들어오게 할 것인가가 약간 좀 관건일 것 같아요.
네.
거리 싸움을 좀 더 하고 싶다면은 사실 2라운드 로우 킥을 조금 더 많이 활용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 그렇습니다. 네. 자, 싫든 좋든 마지막 3라운드 누군가는 패전을 하나 기록하게 됩니다. 아, 카운터 펀치. 자, 김규년.
자, 위빙하면서 지금 펀치 좋았습니다.
자,
바디, 바디, 유, 하이킥, 다시 하이킥.
바디로 돌려줍니다. 하이. 자,
바디 안면 이후에 이제 상대 선수가 계속적으로 안으로 뛰어들어오니까 그 타이밍을 조금 기다리다가 이제 안면이 비는 그런 상황이 또 나오니까 이제 또
네. 하이킥으로.
원재현 선수는 또 이제 킥이나 펀치 같은 걸로 또 안면을 또 노려주고 있네요. 특히 왼쪽 공격이 좀 잘 들어가요.
네. 아, 좋습니다. 양후의 knee kick 콤비네이션 펀치. 자, 물러서지 않습니다.
자, 원재현 입장에서 여기서 조금 더 몰아붙여서 스탠딩 다운 하나 정도 더 가져가면 굉장히 좀 유리해지겠죠.
네. 킥 좋았습니다. 가드 굳히고 버텨주는 원재현. 자, 로우 날카롭습니다. 로우에 밀려나면 안 됩니다. 김규년.
이걸 또 피해내네요.
아, 돌려차기로 돌려줍니다만은 회심의 돌려차기가 살짝 빗나갔습니다. 아, 뒷차기.
아, 백스핀 킥!
아, 왔습니다.
갈비뼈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이거.
아, 일어날 수 있을까요?
3.
자, 이거 조금 일어나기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일어납니다. 김규년.
이제 순간적으로 지금 굉장히 고통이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앞으로 넘어졌거든요.
네, 원재현 선수의 자랑인 백스핀 킥을 맞았습니다만은 김규년 일어납니다.
자, 원재현 여기서 조금 승부를 굳히고 싶다면 이제 미들이, 하이킥!
아우!
경기 끝입니다.
아,
Blue corner 코너로 가세요.
자, 지금 일단 이 원재현 선수 경기 중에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자신이 KO를 시키고도 당황해하는 모습인데, 뭐 이게 사실은 좀 이 과거 이제 라이진에서 양지환 선수도 그랬던 것처럼 경기하는 선수들끼리 이제 격투기 특성상 서로 치고받는 모습들이 나옵니다만 이게 어디까지나 상대를 부상 입히거나 상처를 입히고자 하는 의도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심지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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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도 일종의 좀 동료의식 같은 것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네, 미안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또 돼버려 가지고 더 그럴 거예요.
아, 굉장히 미안해하네요. 아까 전에도 네,
잠시 후
특히 넘어질 때 조금 위험하다고 싶을 정도로 느껴질 게 약간 이제 그 포스트 쪽 링줄에 머리가 좀 부딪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었거든요.
심지어 쓰러질 때, 예, 네,
그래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일어나서 걸어서 내려가는 걸 보면은 네, 좀 그래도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판정 손 들어주세요. 자, 심판 전원 일치. 원재현 선수의 TKO 승으로 블루 코너 원재현 선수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자, 원재현 랭킹 5의 웰터급의 강자가 18전을 치러낸 베테랑 김규년을 장기인 뒤차기와 나래차기 한 방식으로 잠재웠습니다.
야, 아까 전에 원재현 선수가 이제 김규년 선수를 쓰러뜨리자마자 와서 미안해라고 자신도 모르게
어떡하지라고 이제 말을 내뱉었는데 사실 그 이전에 백스핀 킥을 맞는 순간에 좀 너무 강하게 맞아서 아마 그 상태에서 하이킥까지 생각을 안 하고 아마 미들 킥이 올 것이다 생각했을 거예요.
네, 좀 예.
보통 이미 그쪽을 맞아서 쓰러졌기 때문에 미들 킥 하나 정도 더 맞으면 조금 더 치명적일 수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생각외로 거기서 지금 하이킥 거의 뭐 2단으로 뛰어차기 하듯이
네, 원재현
네.
들어갔기 때문에 그걸 맞고 그대로 쓰러지는 모습이었어요.
선수 잠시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경기에서 지금 KO승을
네.
자, 인터뷰 들어볼까요?
하셨어요. 어떠셨나요, 경기?
살짝 준비한 거에 대해 좀 허무합니다. 그리고 승리에 있어서는 좋은데 준비 과정이 너무 너무 셌는데 조금 허무하네요. 더 잘하고 싶었는데.
더 강한 상대를 만나고 싶다라는 말씀으로 이해가 되는데 다음 내 목표는 누구다라고 콕 집어서 말씀을 해주신다면 누가 있을까요?
이번에 부상 빠진 최성혁 선수 해보고 싶습니다.
최성혁 선수를 상대로 난 이렇게 좀 경기를 하고 싶다.
없습니다.
이기겠다라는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그냥 경기를 하고 싶다.
예, 하고 싶습니다. 이번에 뇌진탕으로 아쉽게 빠지셔가지고 준비하다가 상대가 바뀌어서 너무 아쉽습니다.
네, 다음 경기에서 꼭 매치가 이루어지길 같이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관장님, 부관장님, 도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